UFC Fight Night 코리 샌드헤이건 대 송야동 tvN SPORTS.
먼저 이완 쿠텔라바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시 헐크라는 별명으로 국내 UFC 팬분들에게도 굉장히 어, 유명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아, 뭐 이전에 경기에 나왔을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레코로만 레슬링 그리고 삼보, 유도 다 어, 저 몰도바 대표로서 뭐 활동도 하고 또 자, 조니 워커 선수 뭐 한때 그 UFC 라이트 헤비급의 차기 챔피언으로 각광을 받았던 선수입니다만 현재는 또 이 연패 늪에 빠져 있습니다. 뭐 이번 경기 전에 앞두고 얘기했던 것 중에 뭐 스폰서십 때문에 cannabidiol 오일을 사용해 왔는데 지난 삼 년간 근데 본인이 그 안에 있는 성분에 극심한 알러지가 있다는 거를 최근에 알았다고 그러죠.
네.
그래서 삼 년 동안 어찌 보면 본인이 알러지가 있는 성분을 계속 복용을 해서 어, 정신적으로 굉장한 또 문제를 많이 겪었었다고 그래요.
음.
뭐
자, 조니 워커와 이완 쿠텔라바의 경기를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십팔 승 칠 패와 십육 승 일 무 칠 패의 두 명의 선수가 되어 있고요. 서른 살과 스물여덟 살의 두 명의 선수입니다. 신장과 리치, 조니 워커 상당히 좋고 더 길고 큽니다. 아, 엠엠에이 스타일과 삼보 스타일의 두 명의 선수가 오늘 준비된 첫 번째 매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Fighting out of Chisinau, Republic of Moldova, Ion the Hulk Cutelaba!
몰도바를 대표하는 몰아치는 타격가 더 헐크 이완 쿠텔라바입니다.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Dublin, Ireland, by way of Rio das Ostras, Brazil, Johnny Walker!
언제나 확실한 경기를 보여줍니다. 체급 십삼 위 브라질의 조니 워커입니다. 자, 일 라운드 만나보겠습니다. 언급하신 대로 최근 경기에서는 그런 디펜스가 좀 무너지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는데, 자, 강화된 그 수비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경기를 보여줄 수 있을지.
네.
쿠텔라바 가볍게 다리를 끌어올립니다.
어. 자, 훨씬 큰 조니 워커에게 아주 또 대담하게 하이킥을 날려보면서 출발합니다. 저게 쿠텔라바, 오, 돌려줍니다.
자, 다리 잡고 바로 끌고 들어갑니다.
와, 좋습니다. 아, 쿠텔라바 좋았죠. 사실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쿠텔라바는 뭐 레슬링, 유도, 삼보, grappling에 대한 조예가 깊은 선수거든요. 그리고 그라, 이 경기에서 다른 경기들을 보면 그리고 패스, 패스.
올라갑니까? 그리고 풀 마운트를 시도하는데요.
와, 지금 armbar, armbar, armbar 빠졌습니다. 팔꿈치 빠졌죠. 팔꿈치 빠졌습니다.
자, 뒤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일단 조니 워커가 도리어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와, 그리고 하체, 하체 노려봅니다. 아, 근데 중간에 끼었어요. 지금 arm triangle 걸 수도 있습니다.
뒤!
백으로. 아, 네. 결국 일어나네요.
자, 쿠텔라바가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자 있었던 쿠텔라바의 움직임을 역으로 이용했던 조니 워커의 장면이 있었습니다만 더 눌러주지 못하면서 일단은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쿠텔라바가 포지션 놓친 것도 아까 가드 패스가 어우, 좋습니다.
오! 자, 그러면 조니 워커!
그리고는 백 잡습니다. 오오오.
뒤 깊은 들어갑니다.
훅 깊이 잡혔습니다. 위험합니다.
들어갑니다.
위험합니다. 하지만 팔꿈치 밀어 올리는데, 아, 그쪽 실패했고 반대손을 뜯으려고 할까요?
자, 아직까지 머리라고 풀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어, 풀렸고요.
한번 또 노립니다.
어느새 위기에, 어, 자, 다시 한번, 아, 몸이 틀어져 있는데 따라갑니다.
조니 워커 이번에.
워커가 따라갑니다. 침착하게.
자, 일 라운드 내내 그라운드 공방들이 이어지고 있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일 분 사십 초를 남겨놓고 있는 현재 상황. 자, 뒤에서 굉장히 좋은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조니 워커.
마운트로.
그런데
자, 아, 위로 다시 올라갑니다. 마운트가 아니라 백으로 계속 이어지는데요. 그렇죠. 구르면서 최악으로 배에 깔고 깔리는 거는 쿠텔라바가 지금 피했고요.
자, 그라운드에서의 쿠텔라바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적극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조니 워커도 팔이 잡힌 상황에서 다시 한번 목을 붙잡을 수 있는 타이밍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백을 잡은 상황에서 그 조니 워커를 때려주면서, 저거는 때려서 뭐 데미지 입히려는 게 아니라 빈틈을 만들어서 빠져나갈 그런 틈을 만들려는 거죠.
네.
지금 하체에 와, 잡아당기면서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쿠텔라바의 이 움직임을 보시면 다 약간 힘으로 하는 게 되게 많아요.
아, 네.
부들부들하게 상대 흐름에 맞추는 게 아니라, 아, 어, 지금도 팔 감기려고 합니다.
근데 이것만으로도 사실 마이너 단체에서는 충분히 통용이 됐거든요. 말도 안 되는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럼요.
그런데 다시 목을
오, 깊이 들어갑니다.
목을 조여줄 수 있을 만한 환경인데요.
오, 오, 깊이 들어왔습니다.
Rear naked choke!
깊이 들어왔어요.
이거를 힘으로 또 뽑아내나요?
자, 얼굴이 찡그러지는 쿠텔라바.
자, 목을 틀고 있습니다만.
네.
자,
자, 조니 워커 사력을 다해 조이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이십여 초, 이십여 초, 이십여 초!
네.
대박입니다.
어!
경기를 끝납니다. 조니 워커!
자, 결국은 마지막에 끝내네요, 조니 워커.
이 celebration 하다가 지난번에 어깨가 나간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네, 조심히 춤을 추면서 아주 여유 있게 마무리를 짓는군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거 멋진 마무리였네요.
아니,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리려다 말했던, 뭐, 못했던 게, 아, 지금 이제 백 잡힌 상황에서 어, 발 밟다가, 지금도 보시면 발을 쓸데없이 세게 <laughs> 밟거든요.
음.
저게 이제, 저거 발, 너무 세게 밟으려고 <laughs> 진심으로 밟다가, 그때 중심이 이제 그, 올라가니까, 그때 takedown 당한 거고, 아까 가드 패스 하다가 가드 패스를 너무 대놓고 상대 다리를 막, 아니, 좀 열어봐 이런 식으로 막 풀면서 하다가 조니 워커가 그걸 받아먹은 거거든요. 툭 어, 밀어가지고.
그러니까 쿠텔라바를 자동차로 비하자면 공회전이 많고 급가속이 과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끔 뭐 경기가 뭐 잘 맞아떨어졌을 때 화끈한 장면이 나오는데 잘못됐을 때 이런 식으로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thirty-seven seconds in the very first round. Declaring the winner by submission due to a rear naked choke, Johnny Walker!
조니 워커 일 라운드 rear naked choke로 승리를 따냅니다.
I'm here with the winner, Johnny Walker. Johnny, this was a big one for you.
자, 큰 승리라는 얘기 축하해주고요.
Congratulations. I know you've had some difficult losses, but that is a huge, huge victory against a guy like Cutelaba. How good does it feel?
Dana! I'm getting married on December first. I need the bonus, my friend. Come on. I finish him. I'm getting better. I don't want to just knock people out. I want to show that I can finish them on the, on the ground as well. And I'm working hard, my ass off.
자, 보너스를 요구를 했고, 그리고 케이오뿐만이 아니라 본인 submission도 가능하다는 걸 좀 보여줬다라는 얘기.
Well, we can see that. And, and you did finish him on the ground, and you did it in a beautiful way. You got his back and worked very hard for the choke. And let's take a look at it. Look up to the big screen. Here's the takedown. Beautiful takedown. You got him, slammed him to the ground, showed outstanding control, and you worked very hard to get that arm under the chin.
Yeah. It's the, there's no secret, you know, right? There's just two words. Commitment, because without commitment, you never start. And consistency. Without consistency, you never finish. Commitment, consistency, every day training hard, because this is my life, I have to be.
Well, Johnny, the hard work has paid off.
자, 진심을 담아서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꾸준하게 해야 된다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한 중요성, 그것 때문에 이렇게
Congratulations, sir, on a beautiful victory. Johnny Walker, ladies and gentlemen.
Pra vocês, mais uma!
아, 승리를 일궈낼 수 있었다라는 얘기를 아, 마지막으로 남겼습니다.
Voltei!
아, 되게 큰 승리네요.
조니, 네.